헌법 백십구 조 경제민주화를 위해 중소상인들은 보호받을 권리가 분명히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중소상인들은 보호받을 권리가 분명히 헌법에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잘못됐다고 헌법소원을 낸 대기업들은 정말 양심이라는 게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대형마트가 어디서 그렇게 요구를 받았는지, 예, 말은 소비자를 위한다고 하고 자발적인 서명운동이라고 하-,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렇게 직원들을 동원해서 그것도 월급 한 푼 안 주는 협력업체 직원들까지 동원해서 서명운동을 벌여왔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조합원들, 특히 협력업체 직원들도 굉장히 열받아했고, 하지만은 마트에서 일해보면은 협력업체는 갑을관계에서 대형마트가 시키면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형마트들은 지난 이십사일부터 백만인 소비자 서명운동이라는 구호를 내걸고 유통법 개정 취지를 사실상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는 서명운동을 시작했다가 사회적으로 비판 여론이 커지자 곧바로 철수했다고 합니다.
의무 휴업은 최소한의 상생이다. 일요일 휴업 시행하라.